안녕하세요. 치즈 만드는 치즈메이커 케이라입니다.
영국 치즈를 만나볼 거예요.
바로
레스터 치즈입니다.
Red Leicester.
그냥 빨개서 빨간 레스터 치즈라고 부르는 거죠. 레스터셔에서 스틸톤을 만들 때 이 스틸톤을 만들고 남은 우유로 만들어졌던 것이 바로 이 레드 레스터 치즈인가 봐요. 체다보다는 조금 더 crumbly하고 조금 더 높은 수분감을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
2006년에 작은 농장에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 레드 레스터 치즈를 다시 만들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그 명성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바로 그 치즈가 스파큰호 농장에서 만드는 레드 레스터 치즈고요. 스파큰호 농장에서 기르는 소 젖으로 또 로우 밀크로 이 레스터 치즈를 만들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들고 있는 이 치즈가 스파큰호 농장에서 만든, 그리고 로우 밀크로 만들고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든 레드 레스터, 스파큰호 레드 레스터 치즈입니다. 약간 얇게 부서지는 질감과 그리고 그윽한 견과류의 고소한 그 느낌이 이 레드 레스터, 스파큰호 레드 레스터 치즈의 특징이라고 하는데요. 자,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게요. 자, 이 치즈는 자연적인 껍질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천으로 감싸는 밴딩 처리를 한 후 숙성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연적인 껍질이 생겨 있고요. 우리 판매될 때는 이 천을 벗겨내요. 그래서 이렇게 천으로 껍질이 보호되었던 그런 치즈고요. 자연적인 껍질이 이렇게 있습니다. 또 외관 이렇게 보시면 껍질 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붉어요. 껍질 쪽에 조금 더 드라이한 질감이 있죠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씩 바스러질 것 같이 부서지는 질감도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조금 매끈한 편이에요. 그리고 컷에서 이렇게 만지면 수분감이 좀 느껴져요. 이게 여기 살짝 곰팡이가 있긴 해요. 근데 이거는 의도된 곰팡이는 아니고요. 제가 이 치즈 주문할 때 블루치즈랑 같이 주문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렇게 블루치즈랑 접촉이 돼갖고 제가 보관하는 중에 이렇게 곰팡이가 생겼어요. 하지만 이거는 원래 그런 게 아니라 보관하는 와중에 얘가 우연히 블루치즈를 같이 만나게 되어서 이렇게 이식이 되었네요. 블루치즈. 이거는 의도된 거 아닙니다. 원래 스파크노에는 아무 곰팡이가 없어요. 겉면에만 이렇게 있고 이 페이스트 안에는 곰팡이의 영향이 전혀 끼쳐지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.
딱 먼저 느껴지는 인상은 굉장히 싱그러운 풀 냄새 같은 그런 인상이 떠올라요. 그리고 견과류의 기름진 고소함. 네, 정확히 좀 세부적으로 가자면 저는 이 냄새를 맡고 아몬드 껍질의 그런 느낌이 나요. 풍부한 지방질의 냄새와 그리고 짭짤함도 같이 느껴지고요. 아몬드뿐만 아니라 땅콩 껍질, 아몬드 껍질, 이 두 종류 그 껍질의 냄새가 나네요. 뭔가 산미 같은 거는 잘 느껴지질 않네요, 냄새에서. 컬러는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예쁜 주황빛의 페이스트를 갖고 있습니다. 아나토로 색깔을 낸 거고요, 이거는. 옛날에는 당근 주스로 색을 냈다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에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. 당근 주스로 내면 맛에도 영향을 줄 텐데 신기하네. 궁금하다. 네, 이렇게 냄새 맡았고 질감 볼게요. 네, 여기도 약간 곰팡이 있죠. 제가 이쪽 면을 잘 안 보여드린 게 여기 곰팡이 좀 있어갖고 곰팡이 없는 겁니다, 원래. 질감은 말랑해요. 이렇게 누르는 대로 모양이 잡히네요. 그 질감 정도는 우리 그 컬러 클레이 있죠? 그 정도 질감이에요. 컬러 클레이를 만지는 그런 그 정도 질감. 완전 찰흙같이 좀 이렇게 힘줘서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눌러도 좀 질감이 이렇게 바뀌네요, 모양이. 이 정도? 여기 눌렀을 때 이렇게 모양 잡히죠? 이 정도. 컬러 클레이를 누르는 정도. 네, 이렇게 하고요. 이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레드레스터 이렇게 잘라봤는데 진짜 당근 조각 같죠? 색깔이 진짜 당근이에요. 와, 당근. 네, 자를 때 슝 잘려줬어요. 엄청 단단한 질감은 아닌 거예요. 굉장히 부드럽게 쫙 쉽게 잘렸고요. 잘린 단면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. 여기서 더 나네. 여기서 완전 이 잘린 단면에서는 조금 더 감칠맛 도는 냄새도 맡을 수 있었고요. 짜릿한 상큼한 냄새까지, 젖산의 냄새까지 맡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견과류의 냄새는 더 진해졌고요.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. 네, 얘도 냄새에서 예상할 수 있었던 맛들이 맛에서도 그대로 나옵니다. 반전은 없었습니다. 딱 입안에 들었을 때는 처음에 아무 맛도 못 느껴요. 얘 바로 입안에 퍼지는 그런 질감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딱 이빨로 깨물었을 때 이제 좀 녹아들기 시작하면 바로 견과류의 껍질 냄새가 확 코로 올라요. 그 다음에 이 기름진 고소함, 견과류의 기름진 고소함이 쫙 퍼져요. 그리고 짭짤함이 근데 얘는 엄청 짠맛도 아니고 싱거운 맛도 아니고 약간 중간 정도의 짭짤함? 모든 맛을 느끼게 해줄 수 있을 만큼의 짭짤함? 혀로 이 페이스트를 딱 눌렀을 때 그때 감칠맛이 쫙 나와요. 색깔이 이래서 그런지 약간 야채 맛도 있는 것 같고요. 약간 신선한 야채 맛. 그러니까 신선한 야채나 신선한 풀에서 나는 그런 싱그러운 느낌. 달콤함도 있어요. 근데 굉장히 얕게 깔려요. 산미가 있긴 있습니다. 근데 이 정도가 소금기보다는 좀 약한 정도예요. 단맛은 아까 마찬가지로 고소한 견과류 기름기의 맛이 감칠맛과 함께 지속이 되다가 사라집니다. 아주 길지도 아주 짧지도 않은 단맛, 한 중간 정도의 단맛을 갖고 있고요. 이렇게 우리 레드 레스터 먹으면서 이렇게 저는 느꼈습니다. 여러분이 드실 때는 또 다른 느낌이 날지도 몰라요. 이것은 저의 느낌입니다. 질감은 부드러워요. 엄청 부드러워요. 그래서 그냥 사르르 씹는 대로 사르르르. 이 감칠맛과 산미는 씹을 때마다, 페이스트가 으깨질 때마다, 새로운 표면이 혀에 닿을 때마다 느낄 수 있어요. 굉장히 그리고 편안한 맛이에요. 오히려 제가 먹어봤던 굉장히 전통적인 체다보다는 약간 좀 순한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조금 더 촉촉한 느낌도 있어요. 설명을 따라 체다보다는 조금 촉촉한 느낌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또 비교하기가 어려운 게 같은 체다라도 만든 농장, 만드는 소의 품종, 만드는 사람, 만드는 환경에 따라 같은 체다인데도 맛이 다 달라요. 3개월 숙성했는가, 6개월 숙성했는가, 12개월 숙성했는가, 36개월 숙성했는가 맛이 다 달라요. 그래서 이게 되게 일반적으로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이 레드 레스터 치즈는 그들보단 좀 순한 맛을 갖고 있습니다. 더 촉촉한 질감, 부드러운 질감을 갖고 있습니다. 눈에 띄는 차이점은 얘에선 정말 견과류의 맛이, 그윽한 견과류의 맛이 정말 특징이라는 것. 이 맛은 아몬드랑 땅콩을 섞은 어떤 견과류를 치즈로 구현한다면 이런 맛이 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얘도 성격이 있는 애네요. 특징이 있는 친구입니다. 외관뿐만 아니라 난 체다랑 다르고 싶어 라고 해서 이 색깔을 입혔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맛에서도 얘는 견과류의 느낌이 꽤 강한 친구입니다. 맛은 그들보다 순한 편이라고 생각하고요. 특징적인 영국의 세미하드 치즈, 하드 치즈 맛을 담고 있는 그 맛 중에서 좀 순한 편이라고 생각해서 영국 치즈를 궁금해하시는 분들 전통적인 체다와 더불어서 얘도 한번 느껴보시면 아, 이게 영국 치즈구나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종류의 치즈가 다가 아니고 영국 치즈도 어느 나라의 치즈와 같이 <laughs> 블루치즈 있고 뭐 염소젖으로 만든 치즈, 양젖으로 만든 치즈, 뭐 흰곰팡이 치즈 엄청 다양합니다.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굉장히 semi-hard, hard 치즈 그런 분류에서 영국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 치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런 질감을 가진 영국의 치즈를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은 이 스파큰호 레드 레스터 치즈를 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공장에서 나오는 레스터 치즈와는 다릅니다. 이 영국에 와서 좋은 게 자연 치즈가 참 많아요. 가공 치즈도 있지만 우리는 한국에서 생각하면 체다치즈 하면 여러분 슬라이스 치즈 생각하시죠? 하지만 그거 체다치즈 아니에요. 그거 슬라이스, 그냥 가공 치즈예요. 이거 까먹은 거 있죠? 가공 치즈예요. 우리는 가공 치즈가 우세해요. 우리의 진열대에서. 하지만 영국에 오니 좋은 점은 체다도 엄청 쉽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지만 얘네들 자연 치즈예요. 자연 치즈를 합리적인 가격에 쉽게 구할 수 있고, 물론 그 치즈 자연 치즈지만 공장형이기 때문에 뭔가 복합적인 flavor를 갖기는 조금 어려운, 우유를 여러 군데에서 다 받아오고 얘를 또 살균을 하고 이렇게 공장 과정으로 가공하기 때문에 이런 농장에서 손으로 만든 혹은 로우 밀크를 쓰거나 아니면 한 가지 농장, 이런 농장이 가질 수 있는 특징이 낼 수 있는 이런 artisan 치즈의 맛을 공장형 치즈는 따라잡기가 조금 힘들죠. 그래서 같은 체다라고 불러도 이 공장형 체다와 artisan 체다는 다릅니다. 맛이 확연히 다릅니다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러분 artisan 치즈, 이 장인들이 만든 치즈, 소규모 농장에서 만든 치즈들 드실 수 있으시면 한번 드셔보세요. 여러분이 여지껏 먹어왔던 치즈와는 맛이 다릅니다. 같은 이름을 갖고 있더라도 다른 치즈입니다. 저는 일단 제 채널을 만든 이유가 여지까지 우리가 먹어온 치즈는 이런 치즈였고 사실은 치즈는 이렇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음식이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는데, 이제 제가 여기서의 경험을 해보니 자연 치즈도 그냥 자연 치즈가 다 똑같은 자연 치즈가 아니더라. 만드는 형식, 만드는 규모, 혹은 만드는 환경, 만드는 사람, 기계가 만드는가 사람이 만드는가 굉장히 다릅니다. 이런 모든 요인이 자연 치즈라고 불리는 범주라도 굉장히 맛이 다르구나 느낄 수 있어요. 그래서 세상의 품질을 찾고자 한다면 기계는 사람의 손과 감각을 따라잡을 수 없다라는 걸 제가 여기서 배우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, 굉장히 품질 좋은 그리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이런 자연 치즈들을 한번 드셔보세요. 그러면 치즈를 맛보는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집니다. 이 치즈만으로도 엄청나게 넓은 세계가 있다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그래서 우리 레드 레스터 치즈도 맛을 봤고요. 이제 이 레드 레스터와 같이 먹으면 더 맛이 배가 되는 그런 음식들은 또 뭐가 있을지 다음 영상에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!